현충일의 장난질. 오늘 유월 육일 현충일은 순국선열 및 전몰장병의 숭고한 호국정신을 추모하는 날로 매우 경건한 날이에요. 그런데 오늘 부산 수영구 남천동의 주상복합 아파트에 보란듯이 욱일기가 걸려있어서 논란이 정말 많아요. 처음 이 일을 뉴스에 제보한 제보자는 아파트 관리실에 신고를 해도 경찰이 출동을 해도 변하는 건 없더라 라고 하며 타인에게 불쾌감을 주는 행동을 절대 바르다고 말할 수 없다 라고 한 언론사에 인터뷰를 했다고 해요. 이 일은 완전히 선을 넘은 행동이고 다른 날에 욱일기를 걸어도 욕먹는 건 당연하지만 현충일에 커다란 욱일기를 보란듯이 달아놓는 것이 과연 어떤 정신머리로 달아놓은 걸까요? 입주민의 행위 자체를 제재할 별다를 방법이 없고 그에 적합한 법 또한 없어서 관계기관도 난감해하고 있는 실정이라고 해요. 사실 이 아파트 입주민은 평상시에도 일장기를 종종 걸던 입주민이며 심지어는 지난 삼일절에도 일장기를 창문에 걸어서 논란을 키웠던 장본인이라고 하는데요. 백 번 이해해서 일본을 추앙하는 사람이라고 한들 이런 행동을 일본에서는 과연 좋아할까요? 하나만 볼 줄 알고 두 개 이상은 볼 줄 모르는 사람을 과연 정상인이라고 말할 수 있을까 싶네요. 경찰이 와도 문도 열어주지 않고 전화도 받지 않는다고 하는데 정상인은 아닌 것처럼 보이네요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